안녕하세요. 이화여자대학교 디자인대학원입니다. 새 학기를 맞이하여 줌 사용이 처음이거나 어색하신 분들을 위해 교육용 영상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해당 영상을 보시면서 이번 학기 온라인 수업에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강은 호스트로서 줌에 가입 및 설치하는 방법을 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줌에 접속하면 다음과 같은 화면이 뜹니다. 먼저 상단의 요금제 및 가격 책정 부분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보통 개인 회원인 경우 미팅당 최대 사십 분까지 무료로 사용할 수 있으나 이를 교육용으로 활용하실 경우 무제한으로 그룹 미팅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 학교의 경우 이화 점 에이씨 점 케이알 이화 계정으로 가입하시면 시간 제한 없이 미팅을 개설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줌에 가입하는 방법입니다. 줌 가입의 경우 줌 회의를 개설하는 호스트만 가입하면 되고 회의나 수업 등에 참여하는 참가자의 경우 가입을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오른쪽 상단에 무료로 가입하세요 버튼을 눌러보겠습니다. 여기서 생년월일 등을 입력을 합니다. 그리고 가입하기 버튼을 눌러 가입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줌을 설치하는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홈페이지 하단으로 가면 다운로드란에 회의 클라이언트가 있습니다. 여기서 컴퓨터 사양에 맞게 다운로드를 해주시면 됩니다. 회의 참가자의 경우 호스트가 보낸 회의 링크를 클릭하면 컴퓨터 혹은 핸드폰에 자동적으로 줌 설치 페이지로 이동합니다. 이상 줌 설치 및 가입에 대한 강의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이 강에서는 줌에서 새 회의를 개설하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